솔가 엽산 사백은 임산부를 위한 제품으로 개당 용량은 백 개입이며 캡슐 형태로 제공됩니다. 총 캡슐, 정수량은 이백 정이며 대용량 상품으로 분류됩니다. 상품 가격은 이만 칠천육백사십 원이며 상품평에는 만 구천칠백이십이 개의 리뷰가 달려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원하신다면 영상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솔가 엽산 사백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필요하신 정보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진앤 엽산 통풍 영양제 프리미엄 비타민 비십이 아연 임산부 영양제 상품의 품질이 매우 뛰어나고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정보를 제공해주셨네요. 육십 정 열두 개로 구성된 상품이며 임산부를 대상으로 하는 제품이라고 하시는군요. 상품 가격이 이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이라고 하셨습니다. 상품평이나 리뷰를 확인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특히 고정 댓글의 링크나 영상 더보기를 확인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솔가 엽산 팔백은 이백 정으로 구성된 상품으로서 소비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일일 이후이며 알약 형태의 제품입니다. 주요 사용 대상은 임산부와 수유부이며 영양성분은 단일 영양제에 해당됩니다. 상품평이 만 이천육백사십오 개로 많이 달렸고 구매자 만족도가 높게 평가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직관적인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현재 사만 천칠백팔십 원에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.